안녕하세요. 오천고등학교 교사 최영일입니다. 지금부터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시모집 경북 열두 개 대학 입학 정보를 안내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경북 열두 개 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전형 방법, 개설 전공 안내, 보건계열 입시 결과, 특성화 안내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문대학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입니다. 전문대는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가 원서 접수 기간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다만 마감 시간이 학교마다 다릅니다. 대부분의 학교는 이십사 시 정각에 마감하지만 문경대는 십칠 시에 마감하고 경북보건대와 성운대는 십팔 시, 가톨릭 상지대와 경북과학대 선린대는 이십일 시에 마감합니다. 그리고 포항대를 제외한 경북 열한 개 대학이 복수 지원 불가능합니다. 경북 지역의 대학의 모집 인원 및 소재지를 보면 안동에 있는 가톨릭 상지대는 육백십삼 명 정원에 수시에는 오백칠십칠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칠곡에 있는 경북과학대는 육백칠십오 명 정원에 수시에는 육백사십이 명을 선발하고 있고, 예천에 있는 경북도립대는 사백 명 정원에 수시에는 삼백오십 명을, 김천에 있는 경북보건대는 사백칠십 명 정원에 수시에는 사백이십 명을, 영주에 있는 경북전문대는 구백십구 명 정원에 수시에는 팔백구십구 명을, 구미에 있는 구미대는 천팔백삼십 명 정원에 수시에는 천칠백이십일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문경에 있는 문경대는 삼백칠십 명 정원에 수시에는 삼백이십칠 명을 선발하고 있고, 경주에 있는 서라벌대는 이백삼십오 명 정원에 수시에는 이백삼십일 명을 선발하고 있으며, 포항에 있는 선린대는 칠백십칠 명 정원에 수시에는 육백구십일 명을, 영천에 있는 성운대는 오백칠십일 명 정원에 수시에는 오백팔 명을, 안동에 있는 안동과학대는 칠백육십 명 정원에 수시에는 칠백십팔 명을, 포항에 있는 포항대는 이백, 칠백이십일 명 정원에 수시에는 육백구십육 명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 열두 개 대학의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면접고사는 다음 대학만 실시하는데 시월 팔일에서 구일까지 경북도립대, 선린대, 포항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또한 같은 날에 포항대에서 실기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는 경북전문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고 십사일부터 십오일까지는 안동과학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오일 하루는 구미대와 서라벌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고 십오일에서 십육일까지는 가톨릭 상지대, 경북과학대, 문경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십육일에는 경북보건대와 성운대에서 면접이 예정되어 있는데 경북보건대에서는 작업치료과, 뷰티디자인과, 보건복지과만 실시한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십칠일에는 경북과학대, 경북과학대에서 실기 전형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학교마다 면접이 실시하는 학과 및 전형이 다를 수 있으니 모집 용역을 반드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경북지역 열두 개 대학의 전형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가톨릭 상지대입니다. 가톨릭 상지대는 수시 일 차, 이 차 구분 없이 야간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 학생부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의 비율로 선발하고 야간학과 모집하는 사회복지과와 경영과의 경우는 학생부 백 퍼센트를 반영하여 선발합니다. 출결 비율이라 하면 학생부에서 출결이 차지하는 비율이라 보시면 됩니다. 가톨릭 상지대는 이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그리고 전과목을 반영하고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이 대 삼 대 오의 비율로 반영됩니다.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순이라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경북과학대입니다. 경북과학대 역시 수시 일 차, 이 차 구분 없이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육십 퍼센트, 면접 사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다만 간호학과는 학생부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뮤직 프로덕션과는 학생부 이십 퍼센트, 실기 팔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출결 비율은 이십 퍼센트이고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사 대 사 대 이입니다. 실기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경북도립대는 일반 전형과 대학 자체 전형에서 학생부 사십 퍼센트, 면접 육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사 대 육 대 영입니다. 영이 있는 이유는, 이유는 삼 학년 성적을 반영 안 한다는 뜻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일반고 전형에서 소방방재과 모집을 하는데 학생부 반영 비율이 백 퍼센트이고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이 삼 대 삼 대 사입니다. 특기자 전형으로 자동차과와 생활체육과에서 모집하는데 학생부 사십 퍼센트에 면접 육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출결 비율이 이십 퍼센트이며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 삼 대 오 대 영입니다. 경북도립대는 전형, 전형이 다양, 다양하고 반영하는 것도 다양해서 잘 보셔야 할 듯합니다. 다음은 경북보건대입니다. 일반 전형에서 모집하는 간호학과는 학생부 백 퍼센트를 반영하고 일반 전형, 일반고 전형, 특성화고, 특성화고 전형에서 모집하는 작업치료과, 보건복지과, 뷰티디자인과는 학생부 구십 퍼센트, 면접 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모든 전형에서 출결은 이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전과목을 반영하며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삼 대 사 대 삼이며 간호학과에서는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전문대입니다. 경북전문대는 일, 이 차 구분 없이 모든 학과에서 학생부 사십 퍼센트, 면접 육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출결 비율은 이십 퍼센트이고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이 대 삼 대 오입니다. 간호학과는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구미대는 일반 전형, 일반고 전형, 특성화고 전형에서 선발하는 모든 학과는 학생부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출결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삼 대 삼 대 사입니다. 대학 자체 기준은 학생부 성적을 반영하지 않는 전형입니다. 학생부 이십 퍼센트, 면접 팔십 퍼센트를 반영한다고 되어 있지만 학생부 이십 퍼센트는 출결 점수가 백 퍼센트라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성적이 반영되지 않는 전형이므로 반영 방법은 별도로 없습니다.
다음은 문경대입니다. 문경대는 사회복지 야간학과와 축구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에서는 학생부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출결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사회복지 야간학과와 축구과는 일반 전형에서 학생부 백 퍼센트, 대학 자체 전형에서는 학생부 육십 퍼센트, 서류 사십 퍼센트를 반영하고 출결 비율은 십 퍼센트입니다. 학생부 성적은 전과목 반영에 학년별 반영 비율 없이 전학년 백 퍼센트를 반영합니다. 대학 자체 전형에서 서류 점수는 지원 자격에 따라 차등 부여합니다. 다음은 선린대, 성운대, 안동과학대, 포항대입니다. 선린대는 간호학과를 제외한 모든 학과는 학생부 구십 퍼센트, 면접 십 퍼센트, 간호학과는 학생부 백 퍼센트로 면접을 실시하지 않습니다. 대신 수능 최저가 있음을 아셔야 합니다. 출결은 반영하지 않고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삼 대 사 대 삼입니다. 성운대에서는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 비율로 선발하고 출결 비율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오 대 오 대 영입니다. 안동과학대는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팔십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 비율로 선발하고 출결은 반영하지 않습니다. 전과목 반영의 학년 구분 없이 전학년 백 퍼센트의 비율로 성적이 산출됩니다. 마지막으로 포항대입니다. 모든 전형에서 학생부 칠십 퍼센트, 면접 삼십 퍼센트의 비율로 선발하고 출결 비율은 십일 퍼센트입니다. 전과목 반영의 학년별 반영 비율은 삼 대 사 대 삼입니다. 다음은 경북 열두 개 대학 전공 개설 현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열세 개 분야로 분류했습니다. 일. 간호보건부터 십삼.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분야까지 몇 명의 인원이 개설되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간호보건입니다. 간호는 경북도립대와 성운대를 제외한 모든 대학에서 간호학과를 선발합니다. 모집 인원은 다음과 같습니다. 치위생과는 가톨릭성지대, 경북전문대, 구미대, 서라벌대, 안동과학대, 포항대에서 모집합니다. 안동과학대에서 육십 주 십칠 야라고 되어 있는데 안동과학대에서는 치위생과를 주간학과와 야간학과 모두 운영해서 주간학과 육십 명 모집, 야간학과 십칠 명 모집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물리치료과와 작업치료과, 언어치료과, 방사선과, 응급구조과, 안경광학과는 경북 열두 개 대학에서 다음과 같이 모집합니다. 경북과학대 안경광학과를 보시면 삼 년제가 아니라 이 년제입니다. 경북 열두 개 대학에서 언어 관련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지 않습니다. 가톨릭 상지대에서 글로벌 한국어과 열두 명을, 열다섯 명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관광, 항공, 호텔 관련 전공 개설 현황입니다. 다음은 사회, 복지, 상담 분야입니다.
다음은 행정, 일반사회, 아니, 사회 일반 분야입니다. 다음은 경영, 유통, 물류 비서 분야입니다. 다음은 교육, 보육 분야입니다. 다음은 농축산, 애완, 식품조리 분야입니다. 다음은 건축, 설비, 토목, 조경 분야입니다. 다음은 운송, 기계, 전기, 전자 분야입니다. 다음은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분야입니다. 다음은 재료, 쓰리디, 화공생명, 환경안전, 통신, 의료장비 분야입니다. 마지막으로 뷰티 헤어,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분야입니다. 이렇게 경북 열두 개 대학을 열세 개 분야로 전공을 분류하여 모집 인원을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은 전년도 보건계열 입시 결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전문대는 이제 선발 단계가 아니라 모집의 단계입니다. 그리하여 입시 결과 성적이 그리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보건계열은 인기 학과이다 보니 어느 정도 합격선은 존재합니다. 그리하여 다음 결과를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하나하나 다 알려드려야 하나 너무 많은 자료가 있어 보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톨릭 상지대입니다. 가톨릭 상지대는 일반 전형과 특성화고 전형으로 간호학과를 선발합니다. 물론 다른 전형으로도 선발을 하지만 대표적인 두 전형만 알려드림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가톨릭 상지대는 전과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수시 일 차 일반 전형에서 경쟁률이 십일 점 팔 대 일이었고 합격자 중 최저 점수가 오 점 팔이었고 평균은 사 점 오였습니다. 특성화고 전형은 경쟁률이 칠 점 영 대 일에 합격자 최저점이 오 점 일이었고 합격자 평균이 삼 점 팔입니다. 이렇게 다른 대학도 옆에 표를 보시고 참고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옆에 표의 모든 대학교는 전과목을 반영하는 대학입니다. 경북과학, 경북과학대는 일반 전형에서 간호학과를 선발하지 않고 일반고 전형으로 선발하여 일반고 전형의 결과를 넣었습니다. 또한 구미대는 일반 전형과 일반고 전형 둘 다 모집을 하고 있지만 일반 전형의 결과보다는 일반고 전형의 결과가 더 의미 있다 판단하여 일반고 전형의 결과를 넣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학 홈페이지나 한국전문대학교육협의회에 제공하는 자료를 보시면 좀 더 자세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다음 또한 간호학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입시 결과가 없는 칸은 해당 시기에 다음과 같은 전형으로 간호학과를 선발하지 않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서라벌대를 제외한 모든 대학에서는 전과목 반영으로 보시면 되고, 서라벌대는 국어, 영어, 수학 세 과목을 반영함을 아시면 됩니다. 다음은 물리치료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보시면 됩니다. 구미대의 결과는 일반고 전형의 결과를 넣었으니 참고 바랍니다. 특이한 점은 경북전문대의 수시 이 차 일반 전형의 경쟁률이 백칠십육 점 오 대 일이었습니다. 저도 의아해서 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확인했는데 맞았습니다. 아마 수시 이 차 같은 경우는 워낙 모집 인원이 적다 보니 이러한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전문대는 많은 인원을 수시 일 차에서 선발하고 있으니 수시 일 차에 지원하는 것이 전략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치위생과의 결과입니다. 구미대의 결과가 일반 전형이 아니라는 점, 서라벌대의 성적 반영 방법만 잘 확인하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작업치료과의 결과입니다. 다음은 응급구조과의 결과입니다. 응급구조과는 경북도립대, 선린대, 포항대에서 선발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경광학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안경광학과는 경북과학대, 선린대, 성운대에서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방사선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방사선과는 서라벌대, 선린대에만 있고 선린대에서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언어치료과의 입시 결과입니다. 언어치료과는 경북 열두 개 대학에서 구미대만 유일하게 모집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내용입니다. 경북 열두 개 대학의 특성화 안내입니다. 먼저 가톨릭 상지대입니다. 가톨릭 상지대는 교육부 재정지원 지원사업 삼관왕을 달성한 학교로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중 자율협약형과 후진학 선도형에 선정되었고 사회맞춤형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 육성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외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해외 대학 및 산업체와 활발한 교류를 하고 있고 해외 직무연수, 어학연수, 봉사활동에 활발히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코이카의 대학교 국제개발협력 이해 증진 사업에 사 년 연속으로 선정되었으며 K-무브스쿨 다양한 교류 사업으로, 사업에 꾸준히 선정되어 해외 취업을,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에 있는 가톨릭 병원과 협약하여 협약을 통해 다양한 취업의 기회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과학대입니다. 경북과학대는 교육부에서 지정하는 특성화 재정지원사업 육 년 연속으로 우수대학에 선정되었고 산학협동 삼 년 연속 우수대학에 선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프로젝트 타겟 교육으로 산업체가 요구하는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있습니다. 경북과학대에서는 경북다, 경북과학대에서 운영하는 식품공장 대학촌이라고 있습니다. 또한 체험박물관인 전통문화체험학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신입생 전원 백 퍼센트 장학 혜택을 누리고 있고 다양한 지역으로 가는 스쿨버스도 운영하고 해외 연수 프로그램을 운영하여 해외 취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북도립대입니다. 경상북도에서 운영하는 대학으로 교육부에서 지정하는 자율개선 대학으로 선정되었고 학교 기업 지원 사업도 선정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무원 임용을 대비하는 전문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고 세 개의 기숙사 운영과 무료 셔틀버스 운영으로 생활비 감소에 도움을 주는 대학입니다. 다음은 경북보건대입니다. 육십오 년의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고 맞춤형 취업 시스템뿐만 아니라 실무 현장 중심 교육을 실현하는 대학입니다. 재학생 삼십팔 퍼센트가 등록금 이상의 장학금을 수혜받고 있습니다. 또한 아래와 같은 병원, 기관, 산업체와 협력하여 현장 중심 교육을 하고 있는 학교입니다. 다음은 경북전문대입니다. 경북전문대는, 경북전문대는 항공전문 인재 양성이라는 특화된 분야가 있습니다. 또한 삼공일 학생군사교육단이라고 육군부사관 학군단을 정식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철도 관련해서 관련 학과가 개설되어 있고 철도 전문 인재 양성하는 대학입니다. 다음은 구미대학교입니다. 교육부에서 선정하는 세계적인 대학인 더블유씨씨 대학으로 아래 중고등학교뿐만 아니라 관련 기관과 협약하여 현장 중심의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장학금이 사백팔십일만 원으로 실납부 평균 금액이 사십육만 원밖에 안 되는 학교로 칠백십사 개의 업체와 고용 예약을 하고 있으며 백십육억의 국고 지원 사업에 선정되어 지원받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십 년 동안 이천사백팔십일 명을 해외 연수로 보냈으며 십 년간 평균 취업률이 팔십일 점 일 퍼센트로 취업에 많은 지원을 하는 대학입니다. 다음은 문경대학교입니다. 이십 년 전문대학 지속지수 이 년 연속 전국 오 위권에 진입한 대학 학교로 대학생활 만족도를 극대화하기 위해 듀얼 카운슬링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 평균보다 십삼 점 일 퍼센트의 높은 수치의 취업률을 보이고 있고 유지 취업률에서도 전국 평균보다 칠 점 삼 퍼센트의 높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연간 평균 장학금으로 사백십팔만 원을 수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경시 거주자 대상으로 다음과 같은 장학특전이 있으니 자격이 된다면 참고 바랍니다.
다음은 서라벌 대학교입니다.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사업 종합평가에서 에이 등급을 받은 대학으로 다음과 같은 학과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서라벌대는 다양한 장학 혜택을 제공하고 있으며 학생 위주의 휴식 공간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또한 통학버스와 기숙사를 운영을, 운영을 통해 학업에 지장이 안 되도록 지원을 합니다. 승마장을 구축하여 승마에 관심이 있는 학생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선린대입니다. 교육부에서 인정하는 대한민국 혁신전문대학, 대학 기본 역량진단 자율개선대학, 전문대학 기, 기관평가 교육품질 우수대학, 교육 역량 강화 사업에 선정되었고 간호교육 인증평가 오 년 인증대학입니다. 또한 교원 양성 기관평가에서 에이 등급을 인정받았습니다. 선린대는 솔트 시스템이라고 학교 생활과 취업 준비까지 관리해주는 시스템을 도입하였고, 삼업 프로그램이라는 전공 직무 역량, 취업 역량, 창업 역량을 올려 취업뿐만 아니라 유지 취업률까지 올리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안동과학대입니다. 안동과학대는 전문대학 혁신지원사업, 대학 일자리센터 사업, 사회 맞춤형 산학혁신, 산학협력 선도 전문대학 육성사업, 신산업 분야 특화 선도 전문대학 지원사업 등 다양한 사업에 선정되었고 교육기부 진로체험 인증기관으로도 선정되었습니다. 안동과학대는 경북, 경상북도와 안동시의 차세대 선도 산업으로 바이오 백신 분야의 현장 실무형 전문 인력 양성을 목표로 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고, 경북 산업용 햄프 규제 자유특구 지정에 따라 한국형 햄프 산업 전문 인력 양성이라는 목표로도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포항대입니다. 기관평가 인증과 경북형 대학 일자리 센터를 포항에서 유일하게 선정되었으며 포항시 청년 창업 랩 업무 협약을 하였고, 청년 창업 지원 사업 운영기관, 교원 양성기관 인증대학, 간호교육 인증평가 인증대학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인증을 받았습니다. 포항대는 공업도시 포항에 있는 포스코 및 계열사, 현대제철 등 삼만여 개의 산업체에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차, 최근 차세대 배터리 리사이클링 규제 자유특구 지정으로 인하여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공학 계열 중에서 세 명 중 한 명꼴로 대기업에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각 대학의 특성화 안내를 하였습니다. 대학마다 특징이 다르지만 여러분의 꿈을 이뤄주기 위해 대학들이 많은 프로그램을, 프로그램과 지원을 아끼지 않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상으로 경북에 있는 열두 개 대학의 입학 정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